일 번을 볼게요. 자, 일단은 얘는 자, 여기 일반항을 자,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n 플러스 이라고 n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고요. 자, 바로 부분분수 좀 할게요. 부분분수. b-a 하면 일이니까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로 바로 쪼개지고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부분합 계산도 바로 할게. 자, 집어넣으면 자, n이 일일 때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지? 자, 그 다음 n이 이면 삼분의 일 빼기 어, 사분의 일이 되는데 앞뒤로 바로 없어져요. 그러면 n번째는 누구 남냐? 요 일반항 자체가 남는 건데, 자, 뒤에 거 앞에 거 없어질 거고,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어차피 얘도 영으로 수렴하니까, 자, 결과적으로 뭐로만 남는다? 이분의 일로만 남는다. 그죠? 자, 해서 요것도, 자, 힘들게 그냥 하지 말고, 자, 요거 합차로 쪼개볼게요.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지? 그지? 합차하면. 자, 그 다음 요것도 합차하면 삼 빼기 오, 삼 곱하기 오분의 일, 그지? 왜? 사 빼기 일, 사 더하기 일이 되니까 합차로. 자, 얘까지만 한번 보자. 자, 오 곱하기 칠이 되겠죠? 합차로 이렇게 쪼개주면. 자, 해서, 자, 요것도 마찬가지 부분 분수를 하면 b-a 하면 이분의 일이 붙고, 자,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 될 거고, 자, 얘도 마찬가지 이분의 일이 붙고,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이 될 거니까 바로 없어진단 말이지. 자, 바로 없어질 거고, 나머지 똑같이 다 영으로 갈 거라고 생각해 주면 돼. 어, 그러면 요것만 분배해서 어, 이분의 일로 수렴을 하겠죠. 자, 이해가지 이거. 자, 요거 내가 계산은 좀 생략했지만 어차피 요 뒷부분은 다 영으로 수렴할 거기 때문에, 자, 앞에 거 남는 것만 그냥 수렴한다. 분수 수렴은.